ubc가 선정한 올해 십 대 뉴스. 오늘은 지난해 지방선거 과정에서 선거법 위반 혐의 등으로 재판을 받은 교육감과 기초단체장들 편입니다. 신혜지 기자입니다.
가장 먼저 안도의 한숨을 내쉰 사람은 노옥희 교육감이었습니다. 노 교육감은 지난해 자신을 한국노총 울산본부의 지지를 받는 후보라고 소개해 허위사실을 공표했다는 혐의를 받았지만 고의성이 없다는 이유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울산 교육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하라는 그런 판결로 받아들이고 우리 아이들을 위한 그런 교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어 박태완 중구청장도 지난해 후보 시절에 한 발언이 문제가 됐습니다. 당시 박 청장은 중구가 고도제한 완화지역에 포함돼 비행선로가 변경되면서 주민들이 불이익을 당하고 있다고 말해 허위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기소됐지만 법원의 판단은 무죄였습니다. 법원은 박 청장의 발언이 고도제한 해제를 위해 노력하겠다는 취지로 상대 후보를 당선되지 못하게 할 목적이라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한 겁니다. 선거법 위반 등의 혐의로 지난 구월부터 재판을 받고 있는 김진규 남구청장은 일 심에서 당선 무효에 해당하는 징역 십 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
무죄입니다. 예, 저는 그런 적이 없기 때문에 그건 뭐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 아니에요. 법정에 계속 있었, 있었지 않았어요?
김 청장은 선고 직전까지 무죄를 자신했지만 법원은 변호사면서도 선거법을 모른다고 범행을 부인했다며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법정 구속된 김 청장은 보석을 신청했지만 증거인멸 우려가 있어 받아들여지지 않은 가운데 다음 재판은 다음 달 십오 일에 열릴 예정입니다. 한편 이선호 울주군수도 모임에서 식사 접대를 하고 울주군의 예산으로 개인 치적을 홍보한 혐의로 고발당해 경찰이 수사 중입니다. 주민들의 손으로 직접 뽑은 자치단체장이 선거법 위반에 줄줄이 연루되는 악순환에 행정차질은 물론 지방자치에 대한 불신 우려도 나옵니다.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